안녕하세요, 비고잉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용지 분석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먼저 비고잉또가 지난 용지 분석 일 편과 이제 이 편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내용이 뭐냐면 바로 용지 분석의 제외수 분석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었고요. 이 제외수 분석법은 쉽게 말해서 두 칸이 띄어져 있는 대각선이 이루어질 때 그 대각선에 바로 걸쳐져 있는 숫자가 제외수가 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첫 번째 나라가 바로 캐나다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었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나라가 네덜란드도 역시 두 칸 대각선 제외수가 해당이 되는 나라였고요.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도 요 벨기에, 이 벨기에 같은 경우도 역시 두 칸 대각선이 해당이 되는 나라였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요, 마지막으로 해당되는 나라인 크로아티아를 우리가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 플러스로 자, 지난 시간까지는 제외수를 찾았으니까 이번 시간에는 고정수를 찾는 용지 분석을 여러분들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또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용지 분석에 대해서도 잘 살펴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살펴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주 전부터 이 용지 분석에 두 칸 대각선일 때는 제외수가 된다라는 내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었는데, 최근에 그게 해당이 된 나라가 요 네 나라 중에 있는지를 우리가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런데 천삼십육 회차 때 여기 있는 캐나다가 해당이 됐었는데 그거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캐나다를 살펴보시면 여기 천삼십육 회차 여러분들 좀 유심히 보세요. 자, 보시면 지금 요렇게 한 칸, 두 칸이 띄어져 있는 노란색 대각선이 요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뜻은 요 노란색에 걸치는 숫자는 제외수가 된다라는 건데, 요 노란색에 걸치는 수가 여기 있는 십이가 걸쳐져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있는 십팔이 걸쳐져 있네요. 자, 그래서 천삼십육 회차 때 요 용지 분석을 보신 분들 중에서 활용하신 분들도 계셨고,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여기 있는 십이와 십팔은 천삼십육 회차 우리나라 제외수가 됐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용지 분석 같은 경우는 한 이, 삼 주 안으로는 꾸준히 나오는 좀 패턴 분석이니까 용지 분석 하시는 분들은 요 제가 알려드린 요 네 나라 정도는 꼭 여러분들 좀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크로아티아를 우리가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그럼 이제 크로아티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요 천오 회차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오 회차 같은 경우 요렇게 한 칸, 두 칸을 건너뛴 대각선 패턴이 이루어지는 패턴인데요. 요랬을 때 노란색 선에 걸치는 숫자는 제외수가 된다라는 건데, 요 천오 회차 같은 경우는요, 요 이십삼이 걸쳐져 있고요, 삼십이 걸쳐져 있고, 여기는 이십구도 걸쳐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쉽게 여기 있는 이십구 같은 경우는 당번으로 나왔지만 여기 있는 이십삼과 삼십 같은 경우는 제외수가 됐고, 이십구 같은 경우는 좀 나와 당번으로 출연을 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마찬가지로 크로아티아 같은 경우도 요 천오 회차만, 요 천오 회차만 이렇게 완제가 되지 않았고 그 나머지 회차들은 다 완제가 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천칠 회차도 보시면 지금 요렇게 한 칸, 두 칸이 띄어진 대각선 패턴이 이렇게 발견이 되고 있는데, 요 노란색 선으로 걸쳐져 있는 숫자인 삼십이와 삼십팔 같은 경우 천칠 회차 우리나라 제외수가 됐다라는 거 역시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고요. 천구 회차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한 칸, 두 칸이 띄어져 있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대각선에서 노란색으로 걸쳐져 있는 숫자인 여기 있는 십일과 십칠과 십팔 해서 십일, 십칠, 십팔이 모두 다 천구 회차 우리나라 제외수가 됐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천십오 회차 같은 경우도요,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요렇게 요렇게 두 칸 건너뛴 대각선 패턴이 요렇게 만들어지고 있죠. 자, 이랬을 때 천십오 회차 같은 경우도 걸쳐져 있는 이십팔과 여기 있는 삼십사, 이십팔과 삼십사가 모두 다 제외수가 됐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고요. 천이십오 회차 같은 경우도 요렇게 한 칸, 두 칸을 건너뛴 요렇게 만들어지는 대각선 패턴에서도 여기 같은 경우는 이십육, 이십칠이 걸쳐져 있고요. 여기는 삼십일, 삼십이가 걸쳐져 있는 사수가 요렇게 걸쳐져 있네요. 요렇게 사수가 걸쳐져 있는데 이 사수가 모두 천이십오 회차 우리나라 제외수가 됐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천삼십삼 회차, 최근 회차죠. 천삼십삼 회차 때도 요렇게 두 칸이 건너뛴 대각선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어서 요 노란색 선에 걸쳐져 있는 십과 십육이 천삼십삼 회차 우리나라 제외수가 됐다는 거 역시 알 수가 있어서 천오 회차를 제외한 천칠 회차, 구 회차, 십오 회차, 이십오 회차, 삼십삼 회차는 모두 다 완제가 됐다. 그리고 더더군다나 천이십오 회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수나 제외수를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것까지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비고잉또가 용지 분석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나라들은 여러분들이 꾸준히 제외수로 가져가신다면 제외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더더군다나 사수나 제외수가 되는 경우들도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외수로 챙겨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우리가 좀 고정수 분석을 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용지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고정수를 챙겨 가느냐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과 좀 설명을 먼저 드릴 텐데, 이번 시간에는 좀 개념 공부를 먼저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라는 딱 두 개 정도만 볼 거고, 일단 어떤 걸 가지고 우리가 고정수를 살펴볼 거냐라고 했을 때 세로 라인을 우리가 좀 집중을 해 보려고 합니다. 이 세로 라인을 보실 때 해외 나라마다 해당되는 나라들이 있는데요. 이 세로 라인 중에서도 특히나 삼출이, 삼출 이상 나오는 패턴이 있을 때 우리가 좀 고정수로 가져가면 된다라는 부분인데요. 이게 조금 이렇게 말로만 설명드리면 좀 어려울 수가 있긴 한데요. 이렇게 용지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세로 라인 용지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랬을 때 해외 나라가 이 세로 라인에 맞춰서 뭐 이렇게 삼출이 나온다면 요 라인에서, 요 라인에서 우리나라 고정수가 출현한다. 즉 당번이 나온다 라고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네덜란드와 호주 월의 용지를 보면서 우리가 좀 같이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보시면 네덜란드 천사 회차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네덜란드 천사 회차를 보는데 지금 요렇게 세로 라인을 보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로 라인으로 봤을 때 지금 요렇게 네덜란드 같은 경우 여기 있는 팔과 십오와 이십구가 이렇게 세로 라인에 삼출이 나왔죠. 우리나라 당번이 아니라 네덜란드 당번이 요렇게 세로 라인으로 삼출이 나왔을 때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요, 요렇게 세로 라인에 나온 숫자 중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천사 회차 때 여기 있는 십오가 우리나라 당번으로 출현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어요. 자, 비고잉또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볼 때 우리가 용지 분석을 함에 있어서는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곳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해당 회차 우리나라 당번으로 나오는 거니까 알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해외 나라가 먼저 나오니까 이렇게 해외 나라가 나오는 곳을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해외 나라가 나온 곳 중에서 세로 라인이 이렇게 세로 라인 중에서 여기 있는 삼출이 이렇게 출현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뜻은 네덜란드에서 세로 라인에서 삼출이 나왔다라는 건 여기 있는 삼수 중에서 고정수가 우리나라 당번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 있는 십오가 십오가 천사 회차 우리나라 당번으로 출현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덜란드 천십사 회차도 보시면, 자, 세로 라인에서 당번이 삼 출 이상 나온 게 있는지를 보시면 되는데, 여기 십이, 이십육, 삼십삼, 사십이 이렇게 세로 라인 일자로 봤을 때 사출이 나왔었네요. 네덜란드에서요. 자, 그 뜻은 요 네덜란드 세로 라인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 바로 여기 있는 이십육이 여기 있는 이십육이 우리나라 당번으로 출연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천십칠 회차 같은 경우도 세로 라인을 쭉 일렬로 봤을 때 삼 출 이상 나온 네덜란드 당번이 있는지를 보시면 되는데, 여기 있는 십일, 십팔, 삼십이가 요렇게 세로 라인에서 삼 출이 있네요. 자, 그 뜻은 요 세로 라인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 여기 있는 십팔이 우리나라 당번으로 천십칠 회차 때 출연을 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천이십칠 회차 같은 경우도 네덜란드 세로 라인을 쭉 보는데 삼 출 이상이 있는지를 찾아보실 때 여기 있는 십육, 삼십, 사십사가 요 세로 라인에 지금 삼 출이 있네요. 자, 그 뜻은 요 삼 수 중에서 당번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 바로 여기 있는 십육이 우리나라 당번으로 출연을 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한번 더 정리를 좀 해드리면, 네덜란드 같은 경우, 네덜란드 같은 경우 세로 라인이, 세로 라인이 네덜란드 당번이 삼 출이 나왔을 때 그 삼 수 중에서, 삼 수 중에서 한 수는요, 우리나라 당번으로 출연을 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히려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던 두 칸 대각선 패턴보다 더 찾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세로로만 요렇게 봤을 때 요 세로 라인에 네덜란드 당번이 세 개가 뭐 들어가 있다라고 한다면 요 삼 수 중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온다라는 패턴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세로 라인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잘 찾으실 수가 있을 거다라는 걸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덜란드 같은 경우 요 세로 라인 분석이 해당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좀 포인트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 살펴볼 나라는 호주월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호주월 같은 경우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호주월은요, 여러분들께서 최근 비고잉 동안 육 개월 정도의 데이터를 좀 가져왔는데, 호주월은 최근 회차에 조금 많이 포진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즉 그 뜻은 이번 회차나 아니면 다음 회차에는 요 호주월 세로 라인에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삼 출 이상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시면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해외 나라 당번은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호주월의 천이십이 회차 때도 세로 라인을 쭉 살펴봤을 때 삼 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면 되는데, 자, 이쪽을 보시면 되네요. 요렇게 세로 라인 봤을 때 지금 여기 있는 이십일, 이십팔, 사십이 이쪽 라인 세로 라인에 삼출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뜻은 여기 있는 세로 라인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 호주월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조금 더 접근을 하면 좋느냐라고 봤을 때 일단 세로 라인 자체가 숫자가 몇 개냐면 여섯 수가 돼요. 일반적으로 여섯 수에서 많게는 칠 수가 되거든요. 적게는 여섯 수, 많게는 칠 수가 되는데, 우리가 접근을 할 때 어디를 조금 더 강하게 접근을 하시면 되냐, 바로 요 호주월의 세로 라인에서 당번이 아닌 나머지 수를 여러분들이 고정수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천이십이 회차 때는 해당이 안 되는데 보면 천이십이 회차 때는 요렇게 호주월 당번 세로라인 삼 출 중에서 당번이 출현을 했지만 천이십이 회차를 제외하고 나서는요, 대체적으로 여기가 아닌 그 나머지 수, 즉 요쪽 나머지 세로 라인에서 당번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천이십칠 회차를 보시면 세로 라인이 요렇게 만들어지죠. 요렇게 십구, 이십육, 사십 요렇게 세로 라인이 만들어지는데, 요 세로 라인이 아닌 나머지 수인 오, 십이, 삼십삼에서 당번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천이십칠 회차 때 당번으로는 출현을 하지 않았고 여기 있는 오가 천이십칠 회차 우리나라 보너스로 출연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고요. 자, 또 천이십구 회차도 보도록 할게요. 삼출이 나왔을 때 지금 요렇게 삼출이 나오죠. 요렇게 삼출이 나오는데 요렇게 이십삼, 삼십, 사십사 요렇게 삼출이 나왔을 때 세로 라인에서 나머지 있는 수, 즉 이나 구나 십육이나 여기 있는 삼십칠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바로 여기 있는 삼십칠이 천이십구 회차 우리나라 당번으로 출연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천삼십일 회차 같은 경우도 세로 라인 요렇게 보시면 지금 사랑 이십오랑 삼십구 요렇게 세로 라인이 있죠. 이랬을 때 호주월 같은 경우는 세로 라인에서 비어있는 곳, 즉 십일, 십팔, 삼십이에서 당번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있는 삼십이가 천삼십일 회차 우리나라 당번으로 출연을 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최근 회차인 천삼십삼 회차에서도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요렇게 이십오, 삼십이, 삼십구 요렇게 만들어지는 세로 라인에서 그 나머지에 있는 세로 라인 나머지에 있는 사, 십일, 십팔 요렇게 삼수 중에서 바로 여기 있는 십일이 우리나라 당번으로 출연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덜란드와 호주월의 차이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세로 라인 삼출이 나오면 요 세로 라인 삼 수 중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오는 패턴을 강하게 보이고 있다라고 한다면, 호주 월 같은 경우는요. 호주 월 같은 경우는 물론 이 세로 라인 삼출이 나왔을 때 그 삼출에서도 당번이 나오고 있는데 그 삼출이 아닌 그 외 자리, 그 외 자리에서도 우리나라 당번이 나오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런 분석이 좀 어렵다라고 하시면 천이십구 회차 때도 요 세로 라인에서 당번이 나왔고요. 천이십이 회차 때도 요 세로 라인 삼출 중에서 당번이 나오긴 했어서 요거를 챙겨 가셔도 되지만, 비고잉또가 조금 더 추천드리는 거는 세로 라인 삼출이 아닌 그 이외 자리, 즉 나머지 자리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고정수로 가져가신다면 이쪽 라인이 호주 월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적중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주셔서, 일단 호주 월에 세로 라인 자체는 굉장히 강한 고정수 라인이에요. 근데 제가 숫자를 줄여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이 고정수 라인, 세로 라인이 육 수에서 칠 수 정도나 되기 때문에 숫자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로 라인에 삼출이 나온 그 외 숫자에서 여러분들이 한두 수는 좀 고정수로 가져가셔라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집중해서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과 이번 시간에는 용지 분석의 고정수 분석을 같이 살펴봤는데요. 이 세로 라인에서 해외 나라 당번이 삼출이 나왔을 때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그 삼출 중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호주 월 같은 경우는 그 삼출이 아닌 나머지 세로 라인에서 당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키포인트로 좀 챙겨 가신다면 바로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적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것도 여러분들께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세로 라인이 또 적중되는 나머지 나라를 우리가 같이 살펴보면서 이 세로 라인 같은 경우 어떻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챙겨가면 좋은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